네, 보시는 화면은 저희 제구십삼 회 춘향제에 대한 뉴스 보도 내용들입니다. 쫙 보이시죠? 어, 내용을 좀 간추리면 제구십삼 회 춘향제는 역대 가장 화려하고 성대한 축제가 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준비하는 저희 입장에서는 기대도 되고 또 부담도 물론 조금 됩니다. 어, 그렇지만 최선을 다하되 어, 설사 준비했던 내용이 연출 과정에서 당초 의도와 달리 반영되지 못하더라도 이슈로 덮자는 전략을 가지고 이번 추진 계획을 작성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음, 제구십삼 회 춘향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자료를 피피티로 옮기는 과정에서 여러분이 보시는 자료와 좀 페이지가 달라졌으니까요. 화면을 보시는 것이 더 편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먼저 행사 개요입니다. 제구십삼 회 춘향제는 오월 이십오일 춘향제향, 이십육일 개막식 및 춘향 선발대회, 이십칠일 트로스타 콘서트, 이십팔일 한국 패션쇼, 이십구일 춘향 국악대전까지 총 오 일간에 걸쳐 사십육 개의 다양한 공연과 행사들이 광한루원과 예촌 일원에서 펼쳐질 것입니다. 다음 제구십삼 회 춘향제를 아우르는 네 가지의 테마입니다. 먼저 전통과 첨단의 빛입니다. 음, 춘향제를 계기로 우리 남원이 문화와 미래 산업으로 도약하면서 빛나는 우리 남원의 어떤 미래를 좀 표현했습니다. 다음 사랑과 낭만의 길입니다. 남원 하면 사랑의 도시입니다. 그리고 춘향전 하면 동양의 대표적인 어떤 낭만을 주제로 한 소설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좀 표현해 봤습니다. 그리고 먹거리와 국악의 흥입니다. 우리 남원의 식문화와 소리를 상징하며 또한 우리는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표현해 봤습니다. 다음 공연과 체험의 멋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공연 예술제로서 춘향제의 어떤 전통과 역사를 표현해 봤습니다. 다음 행사장 배치도입니다. 광한루원과 예촌 주변에는 꽃등을 장식하고 나머지 행사장에도 청사 초롱 등을 장식함으로써 이번 구십삼 회 춘향제는 정말 화려하게 빛나는 어떤 남원의 야경을 연출할 것입니다. 그 행사장에서 보시는 광한루원에는 메인 공연들이, 그리고 예촌 일원에는 전통 체험들이, 그리고 요천과 광한루원 사이에 차 없는 도로에는 월 스낵 코너가, 그리고 요천 둔치는 막걸리 홍보관, 플리마켓, 야시장 및 월매 장터로 운영될 것입니다. 섹터별 행사 내용은 관련 부분에서 보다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주제별 행사 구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전통의 첨, 어, 전통과 첨단의 빛을 주제로 미디어 파사드 및 다섯 개의 행사가 펼쳐지고, 어, 사랑과 낭만의 길을 주제로 색동길 듯 여섯 개의 행사가 그리고 먹거리와 국악의 흥을 주제로 월매 장터 등 다섯 개의 행사가, 마지막으로 공연과 체험의 멋을 주제로 춘향제향극 열일곱 개의 행사가 펼쳐집니다. 그리고 기타 연계 행사로 춘향 근해 체험 등 다섯 개의 행사가, 그리고 시민 참여 특별 행사로 대동길놀이 행사가 개최됩니다. 다음은 마흔여섯 개의 행사 중에서 중요한 행사 몇 가지에 대해서 어, 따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개막 기념식입니다. 이십육 일 십팔 시 이십 분부터 완월정에서 삼백 명의 내빈을 포함 총 이천 명이 참석할 것으로 예상되며 식전 공연, 축하 영상, 내빈 소개, 개막선언 순으로 진행됩니다. 개막식 당일 내빈들의 원활한 참석을 위해서 사전에 서문 주차장에 주차 공간 사십 면을 미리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춘향제에는 특별히 주한 외국대사 십 개국 부부를 초청해서 어, 여느 춘향제보다 좀 행사의 격을 높일 계획입니다. 개막식이 끝나면 바로 이어서 춘향 선발대회가 개최됩니다. 개최 당일은 일, 이 차 예선을 통과한 본선 진출자 삼십 명이 화려한 미의 경연을 치를 것이며 추후 남원시 홍보대사로 활동한 여섯 명의 우승자가 결정됩니다. 행사는 두 시간여에 걸쳐 진행되는데 행사 당일은 유튜브를 통해서 어, 전 세계에 실시간으로 생중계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유월 중에는 전국 아홉 개의 민영 방송사를 통해서 전국으로 송출이 될 예정입니다. 다음 춘향 국악대전입니다. 이십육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사 일간 소리체험관 등에서 판소리 등 다섯 개 분야별로 분산 개최되며 판소리 부문은 대통령상이 수여되는 그야말로 대한민국 최고의 국악 경연대회입니다. 대회 마지막 날인 이십구 일에는 완월정에서 전년도 우승자와 올해 우승자가 펼치는 특별 무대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다음 트롯 스타 콘서트입니다. 이십칠 일 토요일 일곱 시부터 티비조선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 우승자 및 화제 출연자가 참여하는 트롯 콘서트가 펼쳐집니다. 출연진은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장민호, 이찬원, 나태주, 홍자문으로 확정된 상태이며 저희가 이제 비슷한 규모의 다른 콘서트로 추정컨대 공연 당일날 최소 칠천 명 이상의 관객이 몰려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앞에서 보인 상설 체험 행사를 간략하게 좀 항목별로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통 혼례입니다. 사전에 사연을 적어 신청한 참가자 중 다섯 팀을 선정해서 행사기간 하루에 한 컬국씩 혼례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혼례부터 폐백에 이르기까지 전 과정을 영상으로 촬영하여 어, 그분들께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어, 좀 특별한 사연이 있는 분을 저희가 전 선정을 해서 방송국과 연결을 해서 어, 방송 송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통놀이도 좀 진행을 할 건데요. 투호, 공기놀이 등을 어, 시민과 관광객이 자연스럽게 즐길 수 있도록 관서당 앞마당에 배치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전통 체험은 예로원 앞마당에 배치할 예정이며 춘향제의 전통이 묻어나는 천연 염색, 그리고 전통들 만들기 등의 체험을 어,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 한복 및 꽃등 체험입니다. 이 체험은 화인당 및 관련 부스에서 진행할 예정인데 대여 서비스를 통해서 한복과 꽃등을 착용한 채 춘향제를 즐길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관광객들이 예쁜 한복을 입고 그리고 낭만적인 꽃등을 들고 남원의 밤거리를 누빔으로써 정말 그분들한테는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저희들한테는 이 자체로 춘향제를 빛낼 이슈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다음 어린이 자전거 교실입니다. 조선일보와 전북경찰청이 함께 주최하는 행사로 전국의 어린이 그리고 동반 학부모 천오백 명이 참여해서 스트라이더 대회, 안전교육 등으로 진행됩니다. 다음 사랑달기와 종이배 띄우기입니다. 요천 벚꽃길 및 요천변 지정 장소에 사랑의 약속을 담은 편지를 매달거나 종이배에 띄우는 행사입니다. 이게 단순히 올해만 이렇게 운영되는 행사가 아니고요. 어, 적은 사연들은 내년 춘향제에 공개해서 당사자분들이 방문하면 확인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올해 방문했던 방문객들이 내년에도 우리 춘향제를 방문할 수 있는 뭔가 좀 스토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소리체험입니다. 예촌 일원에서 펼쳐지는 전통체험과 연계해서 관광객들에게 판소리의 본고장인 우리 남원의 소리를 제대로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장소는 명창의 여정이며 어, 내용은 쑥대머리 영상 감상, 국악기 배우기 등으로 구성됩니다. 다음 막걸리 축제입니다. 승월교 아래 둔치에서 개최되며 이곳에서는 다양한 공연과 함께 춘향제 공동 브랜드로 통합된 남원의 다양한 막걸리를 어, 체험할 수 있습니다. 다음 춘향제 굿즈 제작입니다. 사진과 기억으로 남는 춘향제 외에 뭔가 형상으로 어, 된 상품이 있다면 더 춘향제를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춘향제 기간 동안 다른 어느 곳에서 볼 수 없는 남원에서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상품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다음 야시장입니다. 춘향교 아래와 그리고 어, 요천 둔치 물놀이 시설 사이의 어, 공간에 초가집 형태의 부스 삼십이 동이 설치됩니다. 그리고 부스 내에 있는 모든 물품 및 종사자 의상도 정, 전통 복장을 입고 운영하는 등 최대한 조선시대 주막을 재현할 것입니다. 이곳에서는 식사와 주류를 판매하는데 물론 주류도 우리 춘향제 공동 브랜드 막걸리를 판매할 예정입니다. 다음 월매 장터입니다. 야시장 아래 지금 물놀이 시설 남단에서 승월교 북단까지입니다. 역시 이곳에도 초가집 형태의 부스 십팔 동과 평상 열 개가 설치되는데 이곳 역시 행사장 내 모든 물품 및 종사자 의상을 전통식으로 좀 통일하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조선시대 시장을 재현할 예정입니다. 어, 주요 취급 품목은 우리 남원시 특산물인 어, 칼, 목기, 그리고 국악 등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춘향제 기간 이곳을, 춘향제 기간 남원을 방문해서 이곳을 지나는 관광객들은 야, 내가 정말 용인 민속촌에 온 기분을 좀 느낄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다음 에프앤비입니다. 요천로 차 없는 거리에 설치되며 이곳에는 행정부스와 먹거리 부스로 운영되는 초가형 부스 구십일 동, 그리고 기업 홍보 부스로 운영되는 기와형 부스 이십 동, 그리고 각종 상황실로 운영되는 컨테이너 일곱 동이 배치됩니다. 먹거리 부스는 음, 세계 각국의 민속 음식이 입점하여 관광객에게 색다른 맛을 선보이고 남원의 대표 음식인 추어탕을 대형 음, 솥에 끓여서 어, 제공하는 코너는 물론 유명 셰프, 저희는 이제 백종원 셰프와 이원목 셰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만 좀 가격이 안 되면 조금 좀 낮춰서라도 유명 셰프가 운영하는 부스를 통해 관광객 유입은 물론 어, 이슈몰이도 좀 노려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승을교 아래 요천 둔치에 배치되며 전통미와 자연감을 살린 특수 제작된 캐노피 이십 개가 배치되는 플리마켓은 음, 남원의 농산물을 홍보하고 축제의 재미를 더할 수 있는 이색 상품들이 관광객의 관람 재미를 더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 음, 남원의 밤을 화려하게 수놓을 조명입니다. 먼저 승활교 교각에는 행사기간 화려한 영상을 투사하여 어, 아름다운 요천의 야경을 더욱 화려하게 만들 것입니다. 다음 드론쇼와 불꽃쇼입니다. 음, 행사 중 가장 많은 관광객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이십육 일 그리고 이십칠 일 밤에는 음, 남원의 하늘에는 드론 삼백 대와 화려한 불꽃이 어우러지며 그야말로 한 십오 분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환상적인 빛을 품어낼 것으로 어, 생각합니다. 다음 꽃등길, 전통문양길, 사랑초롱길입니다. 주요 행사장인 광한루원과 예촌 일원 가로수길에 예쁜 꽃등과 초롱등을 달고 노면에는 고보 라이트를 이용하여 전통 문양의 빛을 투사하여 화려한 야경을 연출할 계획입니다. 어, 그리고 광한루 담장 조명과 이러한 전통 조명, 그리고 어, 관광객들이 들고 다니는 꽃등이 함께 어우러지면 우리 춘향제 기간 동안 남원의 밤은 정말 화려한 빛으로 어, 장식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음, 광한루를 상징하는 달, 그리고 우리 춘향제 진정한 주인공인 남원 시민을 상징하는 별 모양의 발광 조형물이 행사기간 내내 요천 상공을 부유할 것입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어, 시민참여 특별행사인 어, 대동길놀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음, 춘향제의 진정한 주인공인 우리 시민들이 직접 만들고 운영하는 행사입니다. 그래서 춘향제의 명장면을 길놀이로 구성한 프로그램으로 공연팀 및 시민 천오백 명이 참여하여 삼 일 동안 운영됩니다. 행사의 순서 및 내용, 그리고 읍면동별 참여 일자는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춘몽단입니다. 춘향제 젊은 세대의 관심을 제고하고 엠지 세대의 참여를 유발하고자 하는 취지에서 제구십삼 회 춘향제에 새롭게 도입한 프로그램입니다. 전국의 중고대학생 육백 명을 대상으로 모집해서 춘향, 춘몽 취재단, 춘몽기획단, 춘몽봉사단 이렇게 세 개 분야로 나누어 운영할 계획입니다. 춘몽 취재단은 취재 및 컨텐츠 생산, 춘몽기획단은 행사 기획 운영, 춘몽봉사단은 자원봉사 및 공연입니다. 공연은 전국 대학의 보컬 또는 응원단을 섭외해서 사랑의 광장에서 젊은 세대를 위한 다양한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다만 여기서 좀 우려되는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 행사 기간이 각 대학교, 중고등학교 기말고사 전이라서 야, 이게 모집이 되겠느냐 하는 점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좀 남원에 있어서 수도권과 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대부분의 학교 참여가 전북권 내에 그칠 것이라는 자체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엠지 세대가 그렇다고 합니다. 참여한다고 했다가 행사 당일날 문자로 사역에서 못 가겠네요. 그래서 행사 당일날 노쇼가 좀 많을 거라는 점, 이런 점 때문에 전체적으로 모집이 저희가 당초 계획과 달리 어려울 수도 있겠다 싶어서 대비책을 한 두 가지 정도 준비했습니다. 먼저 춘몽 페스티벌입니다. 엠지 세대의 특성상 뭔가 그들만을 위한 재미가 있고 어, 그것을 통해서 그들끼리 좀 동질감을 가지고 그래서 그들끼리 연대할 수 있는 이벤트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생각한 프로그램이 바로 춘몽 페스티벌입니다. 음, 저희 그 행사기간 마지막 전 휴일이 이십팔 일이어서 이십팔 일을 예정하고 있는데 춘몽단에 참여한 청년 세대를 위해서 이디엠 파티를 열어줄 생각입니다. 그래서 춘몽단에 참여해서 열심히 일한 다음에 마지막 날은 모두가 모여서 즐길 수 있는 파티를 열어줌으로써 그들 스스로 친목을 가지고 그들 스스로 형, 동생, 언니, 오빠 관계로 맺어지면서 스스로 좀 모임을 만들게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 카페도 만들고 해서 지들끼리, 아니, 지들 스스로 좀 소통을 하게 만들고 저희가 이제 그거를 좀 지원하고 계속 관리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 저희 생각은 제구십사 회 춘향제 때도 얘네를 부르고 나머지 다른 축제에도 좀 부를 생각입니다. 다음, 외국인 유학생을 활용한 월드 춘향 몽룡 페스티벌입니다. 전북 또는 광주 전남 지역 외국인 유학생들을 참여하게 해서 저희가 이십오 일날 완월정에 행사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날 저녁에 이들을 대상으로 한복 패션쇼를 연다든지 아니면 저희가 이제 이십육 일날 춘향 선발대회를 하지만 얘네들 대상으로 월드 춘향, 이게 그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이게 노란 머리도 있고 깜짝 머리도 있고 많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들을 위한 어떤 세계 미니 춘향 선발대회를 좀 개최하는 행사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일날 선발이 되면 이분들을 활용해서 저희 춘향제 행사 기간 동안 행사장 곳곳을 좀 다니면서 좀 참여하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저희가 당초 모집한 숫자보다 춘몽단이 적게 모이더라도 이 자체로 좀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숫자가 부족해도 이슈거리로 충분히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자, 다음 홍보 계획입니다. 어, 종이 인쇄물을 비롯해서 여덟 개의 채널을 통해서 홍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종이 인쇄물은 사월 십일부터 삼 종 십일만여 매를 제작해서 배포할 예정이고, 현수막은 오월 십일부터 칠십이 개소에 게첨 예정입니다. 어, 또한 관내 택시 및 시내버스 그리고 시외버스 등의 춘향제 홍보물을 부착하겠으며 오월, 오월부터는 시내 사백사십칠 개소에 배너기를 부착해서 축제 분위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방송 광고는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사전 홍보 영상을 제작해서 다양한 채널을 통해 홍보하겠습니다. 다음 자원봉사 운영계획입니다. 행사기간 동안 행사 지원 등 일곱 개 분야의 연인원 천이백 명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작년에 자원봉사자가 춘향제 행사 내용 및 남원 관광 분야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었다는 모니터링 결과를 참고해서 이번에는 이러한 분야에 대해서 좀 사전에 철저한 교육을 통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교통관리 운영 계획입니다. 주차장과 셔틀버스 부분만 간추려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주차장 확보 현황은 총 육천이백삼십팔 면으로 우리, 우리시 유관부서와 남원경찰서 그리고 관련 단체 십이 개가 긴밀한 협조 체계를 구축해서 관리하겠습니다. 임시 주차장은 용성초 하늘중 운동장이며 이외에 춘향골 체육공원과 김병종 미술관 주차장을 셔틀버스로 연결해서 관광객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행사장 주변 교통통제 구간 및 셔틀버스 운행 구간은 화면에 보이는 교통통제도를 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면에 보이는 붉은색 구간은 전면 통제가 협의된 구간이고요. 분홍색 부분은 제가 지금 이 차 협의까지 했습니다. 근데 잘 안 돼서 삼 차 협의를 또 이번 주에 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셔틀버스 운영 계획입니다. 셔틀버스는 총 세 개 노선에 노선별로 두 대씩 총 여섯 대를 운영할 계획이며 운영 일정 및 시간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부스 운영 계획입니다. 제구십삼 회 춘향제 기간 동안 행사장 일원에는 야시장 삼십이 동, 에프앤비 백이십일 동, 월매, 월매장터 십팔 동, 플리마켓 이십 동과 기타 행정 및 체험부스 오십팔 동, 이렇게 해서 총 이백사십구 동의 부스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모든 부스는 관내 업체를 우선 배정하겠습니다. 음, 각 섹터마다 좀 차별성을 가지되 섹터 내 부스들은 통일성을 가질 수 있도록 함으로써 섹터별로 다양한 부스들이 좀 조화를 이루면서 짜임새 있게 운영되도록 하겠습니다. 섹터별 자세한 내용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안전관리 계획, 그리고 일자별 행사 계획, 그리고 부서별 담당 업무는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설명을 마치기에 앞서 제전위 사무국 현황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구십삼 회 춘향제전위원회는 남원시로부터 총 열세 명의 공무원을 파견받아 운영하고 있으며 총괄팀과 시설팀으로 나누어 제구십삼 회 춘향제 전체적인 기획 및 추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춘향제 추진계획을 준비하기 위해서 자료 준비 및 기관 협의 등 저희가 정말 주말과 밤낮 없이 술도 안 마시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춘향제가 끝나는 기간까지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밤낮 없이 일해주신 총괄 팀장님께 큰 힘 한번 실어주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질의응답은, 질의응답 시간을 준비할, 준비해야 될 것 같거든요.